증인 신청하면서 한국농아인협회 관련된 여러 자료들을 요구한 바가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쪽에. 근데 요구를 하면서 제보자의 신원이 노출되지 않도록 조심해달라라는 부탁의 말씀까지 특별히 드렸어요. 담당자는 아마 분명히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자료 제공을 요청했던 그 목록을 그대로 한국농아인협회에 넘겼어요. 그래서 제보자가 누군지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강한 압박을 받고 있어요. 일을 이런 식으로 하실 겁니까?
네, 그 제보자
일을 이런 식으로 하실 거예요?
네, 위원장님 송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후에는 그런 일이 없도록 정보 관리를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내용은 어떻게 조치가 된 건지 경과를 좀 확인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사실 드리고 싶은 말씀이 너무 많습니다. 보건복지부 일하시는 모습에 대해서.